네, 안녕하세요. 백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공지사항 영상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최근에 많은 말다툼과 그런 자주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제가 살짝 정리를 해보자 합니다. 최근에 마인크래프트나 각종 그 채팅창에서 싸우는 일들이 좀 번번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들은 조금 사전 오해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고, 이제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사람들이 약간 불편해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제 그런데 그런 일들이 처음에는 그 규칙 때문에 일어났는데요. 제 방송에는 정해진 규칙이 딱 있었는데 그걸 제가 정확하게 안 알려드린 것 같아가지고 제 생방송 규칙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이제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서버를 하실 때는 이제 각종 좀 규칙이 엄하게 있습니다. 이제 도배를 하신 경우에는 경고 1회를 받게 됩니다. 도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글을 4번 이상 올린 경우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가끔 오류 때문에 2개나 3개 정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4개 이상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4개 이상 도배를 하실 경우에는 이제 경고 1회를 받게 되며, 이제 그 경고 3회를 받게 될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제 컨텐츠에서 영원히 하지 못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murder, 이제 murder 같은 경우도 있는데요. 이제 murder 할 때는 사람들이 이제 가끔 murder를 보면 누가 murder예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살아있는 사람들이 murder라고 누가 murder라고 말하는 경우에서는 이제 소용이 없는데, 왜냐면 이미 누가 murder인지 봤으니까 말하는 경우가 이제 번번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말, 이제 뭐 누가 murder예요 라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왜냐하면 이제 그 사람도 murder한 사람도 백군님 누가 murder 이제 그런 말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재미가 좀 떨어지게 됩니다. 아, 잠깐만 말을 실수했네요. 살아있는 사람이 뭐, 누가 murder요라고 말하는 경우는 괜찮지만 죽은 사람이 백군님 누가 누가 murder요라고 말하는 경우는 이제 죽은 사람이 관전을 하면서 누가 murder라고 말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규칙에 어긋나게 됩니다. 이제 재미가 떨어지겠죠? 살아있는 사람이 누구가 murder인지 말아보고 누구 murder라고 말하는 경우에는 살짝 제가 제재를 가할까 하는데 이제 뭐 너무 심한 것 같기도 해가지고 제재를 안 가하기로 했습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남이 경고를 주는 행위에 대해서 이제 불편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제 오늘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분이 그 도배를 하고 이제 murder에서 말을 해서 경고를 어떤 분이 주셨습니다. 근데 한 분께서 누가 왜 당신이 백군이 아닌데 나에게 경고를 주느냐라는 행동을 하셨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경고 같은 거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주셔도 되는데 그냥 백군님 누가 이렇게 했어요 라고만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구 경고 1회 이러면 약간 그분께서는 약간 심기가 불편하셔서 그런 거기 때문에 그냥 백군님 어떤 분께서 도배를 하셨어요 라고 조용히 마크에 말고 그 유튜브 채팅 있잖아요. 거기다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크에서는 그런 일이 좀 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약간 좀 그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규칙, 네 번째 규칙으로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도 채팅을 다실 때 욕설을 다시거나 약간 그런 채팅을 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욕설 채팅이 이제 장난스럽게 익살스럽게 올라가는 건 괜찮지만 약간 뭔가 타인을 저격하는 욕이라든가 그런 글을 볼 경우에는 제가 경고 1회를 날리겠습니다. 이제 경고 3회를 받으면은 이제 그게 까이지만 그 밴 같은 걸 당하는 거죠. 밴을 당하지만 백군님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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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제가 다시 영상을 돌려서 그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규칙으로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이 불편하신 규칙이긴 한데 이게 시청자분들이 이제 뭐 오해를 하셔가지고 싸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가 보게 된다면, 싸우는 걸 보게 된다면 일단 두 분 다 추방을 시키고 그 두 분이서 서로 해결을 한 다음에 다시 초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시청자 참여라는 컨텐츠를 많이 진행하다 보니까 두 분이 서로 해결을 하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공지사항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약간 무거운 얘기를 좀 했는데 네, 다음에는 약간 추가 규칙들이 있다면 이 영상 아래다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